하루를 마감하는 기도. 주님, 이제 분주했던 일상을 마감하려고 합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였던 손과 발을 잠시 멈추고 오늘 제 삶을 이끌어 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뜨거운 볕 아래서 찬 바람을 맞으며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물건을 전달하고 누군가가 머물 자리를 깨끗이 하며 또 누군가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일하는 그 모든 과정 속에 주님이 동행하셨습니다. 때로는 몸이 고단하여 주님을 부를 여유조차 없었지만 주님은 제 거친 숨소리를 듣고 계셨고 지쳐가는 제 무릎에 새 힘을 불어 넣어 주셨음을 믿습니다. 나의 정직한 노동을 통해 세상을 돌보게 하시고 무사히 하루를 마치고 돌아갈 힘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나를 힘들게 했던 건 육체의 피로만은 아니었습니다. 바쁜 걸음을 재촉하는 세상의 속도에 마음이 조급해지기도 했고 때로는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이나 무례한 말 한마디로 가슴 한구석이 아프기도 했습니다. 주님, 그 모든 서러움과 아픔을 이 자리에 다 내려놓고 갑니다. 현장에서 느꼈던 소외감이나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 그리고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었던 막막한 상황들까지 주님 발 앞에 쏟아놓습니다. 주님, 제 영혼을 깨끗이 씻어주소서. 일을 마친 제 발걸음이 무겁지 않게 하시고 이곳을 떠날 때는 오직 주님이 주시는 평강만을 가슴에 품게 하소서. 사람들의 평가가 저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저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부르시는 그 음성이 제 진정한 가치임을 믿습니다.
주님, 이 저녁 지친 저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시편 128편 2절 말씀. 주님, 오늘 저는 참 고단했습니다. 가족을 위해 그리고 이웃을 위해 제 몸과 마음을 아끼지 않고 최선을 다해 일했습니다. 이제 주님이 허락하신 안식의 자리로 나아가려 합니다. 주님, 귀가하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집으로 향하는 그 시간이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주님의 음성을 가장 생생하게 느끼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일터에서의 긴장감을 내려놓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온전한 사랑으로 마주할 수 있는 넉넉함을 주옵소서. 제가 집 문을 열고 들어설 때 그곳이 주님의 평안이 머무는 성소가 되길 원합니다. 불안한 근육을 이완시켜 주시고 깊은 잠과 쉼을 통해 내일을 다시 살아낼 생명력을 공급받게 하소서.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시고 안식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